스마트한 여름을 만들어보세요. 유용한 3종 제품의 사용 후기와 팁. 더위와 배터리 걱정을 한 번에 날려버릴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JISULIFE 휴대용 선풍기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다기능 3in1. 팬, 보조 배터리, 손전등 기능이 합쳐져서 어디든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 장점 2. 강력한 성능. 4500mAh 배터리로 최대 46시간 사용 가능하고 바람 세기도 강력하다. 장점 3. 휴대성 최고. 작고 가벼워 어디든지 들고 다닐 수 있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거 하나면 더위도 날리고 핸드폰 충전도 되고 어두운 곳에서도 문제없이 해결된다. 무조건 사야 된다. 충전의 끝판왕이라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앵커프라임 보조배터리 27,650mAh 250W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대용량 배터리. 무려 27,650mAh 용량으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해도 넉넉하다. 장점 2. 고출력 파워. 최대 250W 출력으로 노트북부터 태블릿까지 빠른 충전 속도를 자랑한다. 장점 3. 믿음직한 브랜드 신뢰성. 앵커라는 이름만 들어도 이미 마음이 든든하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거 생각보다 물건이다. 일상에서 모든 전자기기를 책임질 수 있는 강력한 성능과 대용량은 정말 매력적이다. 무조건 사야 된다. 모든 전자기기의 충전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한다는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Hagibis 380W USB-C 충전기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8포트 충전 스테이션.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해도 충분한 포트를 제공하니 따로 충전기 찾을 필요 없다. 장점 2. GaN 질화갈륨 기술 적용. 발열이 적고 효율이 높아 안정적인 충전을 보장한다. 장점 3. 다중출력 전력 지원. 다양한 고속 충전 프로토콜과 호환되어 어떤 기기도 빠르게 충전할 수 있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제품은 정말 혁신적이다. 여러 기기를 사용하는 현대인에게 필수템이며 고속 충전을 필요로 하는 모든 분들께 강력 추천한다. 무조건 사야 된다.